이렇게 내려가지 않고 무대에 남아있는 이유는 저희 펜스 너머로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해 공연은 내일까지 이어지지만 오늘 지금 무대에 저와 함께 서 있는 배우들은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그래서 짧게라도 관객 여러분께 감사 인사 한 분씩 전하는 시간 가져보려고요. 먼저 심판 역의 김천 배우님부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심판역이었던 예, 김천이라고 합니다. 제가 불의 전차랑 짧게 할게요. 그냥 뭐 선후배, 뭐 형 동생, 오빠 동생으로 여러 세월을 보냈었는데 제가 21년도에 처음으로 같은 공연 동료로서 만난 게 21년 펜스 공연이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지금 오늘까지 이 좋은 배우들과 함께 해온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 영진이, 아니 변영준 연출님, 그리고 우리 불의 전차 동료분들, 그리고 이 공연에 함께한 모든 동료분들과 제 더블 경식이 최경식 배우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고, 그리고 여기에 계신, 그리고 그동안 너무나 이 공연을 계속 아껴주셨던, 비천한 저에게도 박수를 많이 주셨던 많은 분들께 온 마음을 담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저희 공연은 내일까지이기 때문에 내일까지도 무한한 사랑 성원 부탁드리겠고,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이어서 감독님 역할의 하승민 배우님.
네. 아, 네. 땀 때문에 이게 다 떨어져가지고. 아예 아닙니다. 아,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펜스 너머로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해라는 게 이게 이렇게까지 많이 볼 줄 몰랐거든요. 초연을 진짜 대기실도 없는 극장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넓은 공간, 그리고 무대도 너무 예쁘게 이렇게 성장해온 게 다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항상 찾아와 주시고 아껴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많은 보살핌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게 선글라스를 제가 항상 끼고 나오는데 연출님의 코멘트였어요. 마치 안경이 붙어있는 사람처럼. 그래서 제가 벗은 적이 없거든요. 이게 진짜 이게 근데 선글라스가 아니라 이거 야구 선수들이 직접 끼는 스포츠 고글이라 햇빛에 있는 데서 끼는 건데 이게 어두운 극장에서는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보이잖아요.
와, 진짜 많이 오셨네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TMI를 드리자면 테무에서 산 손석구 배우님이십니다.
네.
예. 죄송합니다.
그렇답니다. 네,
할인이 많이 됐대.
네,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뭐 이제는 어쨌든 이제 내일도 남았으니까요. 많이 찾아와 주시고 그동안 정말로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윤희 누나 역할의 백지아 배우님.
김윤희 역할의 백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간호사 누나로 불려서 이름을 잘 모르시는데 간호사의 이름은 김윤희고요. 변영진 연출님께서 감사하게도 김윤희라는 이름을 붙여주셨고, 이게 참 제가 이 말을 하면서 저는 이 대사에서 제가 오히려 많이 위로를 받았거든요. 그래, 겁을 낼 수도 있지. 소중한 게 많으니까. 또는 <laughs> 네, <laughs> 한이에게 해주는 말도 그렇고 제가 정말 많이 말을 하면서 대사를 하면서 제가 오히려 위로를 많이 받아서 윤희의 역할이 참 짧게 짧게 나오지만 그 위로를 관객분들께 어떻게 들리게 할 수 있을까를 많이 그래도 고민을 했는데 전달이 되었기를 바라고, 누구나 겁을 낼 수 있지만 소중한 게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다들 겁내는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시고 약속. <laughs> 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음 한이 역할의 오현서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한이 역을 한 오현서라고 합니다. 와. <laughs> 펜스를 초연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하게 될 줄은 정말 몰랐고, 근데 처음부터 좀 사랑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펜스는 아무래도 조금 아기자기하고 좀 용기를 줄 수 있는 공연이라서 그럴까요? <laughs> 한이를 할 때 처음에 저는 요 잔머리를 이건 약간 TMI인데 민들레 홀씨를 생각해서 만든 잔머리예요. 그러니까 민들레는 정말 강인하고 튼튼한 꽃이라고 생각을 해서 한이는 민들레 홀씨 같지만 언제 어디서든 뿌리를 내리고 강하게 자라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만들어 봤답니다. <laughs> 정말 한이는 커져 나갈 거예요. 지금은 아주 약한 친구지만 앞으로 그렇게 될 거라고 믿으면서 연기를 했고요.
저희가 이렇게 큰 극장에서 공연을 할 수 있게 된 건 이렇게 계속 찾아와 주신 많은 분들과 그리고 불러주신 영등포 아트홀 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또 좋은 공연장에서 좋은 공연을 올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희가 다음에 또 만나게 될 거예요. 분명히. <laughs> 그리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꼭 만날 거기 때문에 이번에 또 웃으면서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박성호 역할의 김동준 배우님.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성호 역할의 김동준입니다. 네, 벌써 저희가 2020년도에 처음으로 펜스 너머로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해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렸는데요. 그 당시 저희는 이제 극단을 그만하자, 안 되겠다, 우리는 이 작품을 마지막으로 그만해야겠다, 뭐 이런 지경까지 갔었었거든요. 그랬는데 참 공교롭게 감사하게 관객분들이 자리를 꽉 메워주시는 덕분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10주년이라는 정말 감격스러운 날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정말 안 되겠다 싶을 때까지 끝까지 참고 견디고 하다 보니 되더라고요. 근데 그 가을 바람이 저희가 불러일으킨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가을 바람이 바로 우리 관객 여러분이 아니었을까. 네, 저희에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를 위해 <laughs> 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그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좋은 연극, 좋은 연기 보여드리는 불의 연착 극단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 준호 역할의 도예준 배우님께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준호 역할 연기한 도예준입니다. 먼저 항상 그렇듯이 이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께 가장 먼저 큰 감사 인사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작년 여름 즈음에 저희 단원들이 다 같이 모여서 올해 10주년 라인업을 이제 짜면서 회의를 하면서 막 그랬던 그런 시간들이 눈에 선한데, 벌써 올해 10주년 레퍼토리 기념 공연 3탄 마지막 공연에 이렇게 무대 인사까지 하는 시간이 찾아오니까 많이 뿌듯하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 공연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극단이 정말 어려운 시기였을 때 그때 처음 여러분께 소개드렸던 공연인데, 이 작품 덕분에 관객 여러분들과 좀 더 긴밀히 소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된 작품이에요. 그래서 올해 마지막 레퍼토리 공연으로 이 공연으로 다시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의미가 깊습니다. 이렇게 감사한 기회 또 만들어주신 영등포문화재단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팀원들은요, 진짜 연습실에서도 그렇고 극장에서도 그렇고 만나기만 하면 웃느라 바빠요. 항상 행복하게 연습해주고 공연해주신 우리 단원들과 객원 배우님들, 그리고 권영진 연출님, 그리고 우리 스태프 친구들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네. 이제 또 당분간 여러분들을 못 뵙게 되니까 많이 많이 아쉽고 그래요. 그렇지만 항상 건강하시고요. 저는 또 항상 말씀드리듯이 딱 한 가지라도 더 나아진 모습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항상 제자리에서 정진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희가요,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서 오늘 긴급하게 특별한 사진 촬영 시간이 마련이 됐어요. 그래서 사진 저희랑 같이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네, 저희 사진 촬영을 도와주실 유희재 배우님, 네. 네, 앉아주세요.
네, 앉아요.
네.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이거 좋아. 응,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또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나오시면 하나, 둘, 셋.
좋아.
하나, 둘, 셋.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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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